안녕하세요. 위메이드 커뮤니티 매니저 영서입니다. 어느덧 한 해의 풍요로움을 나누는 추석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계절이 바뀌고 시원한 가을바람이 불어오는 날, 여러분과 이렇게 인사를 나눌 수 있어 무척 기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추석은 우리 모두가 기다려온 소중한 명절로 가족과 함께 모여 따뜻한 정을 나누고 풍요로움을 즐기는 시간이죠. 이번 추석 연휴 동안에는 여러분 모두가 잠시 일상에서 벗어나 마음의 여유를 찾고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과 따뜻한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면서 배도 마음도 넉넉하고 풍요롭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풍성함을 더해줄 선물을 들고 왔습니다. 짜잔! 화면에 보이는 쿠폰 코드를 입력하면 여러분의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푸짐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mir4, fantasticbaseball, 그리고 나이트크로우까지 종류별로 준비했으니까요. 플레이하는 게임에 따라 골고루 챙기셔서 연휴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위메이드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더욱 즐겁게 추석을 보낼 수 있도록 각 게임의 이벤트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제일 먼저 미르포에서는 오직 추석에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 달토끼의 달떡 대소동이 진행됩니다. 이번 이벤트에서는 새로운 모험과 함께 어마어마한 보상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칠 일 동안 매일매일 성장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달맞이 기념 칠 일 출석 이벤트가 진행되며 출석만 해도 다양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칠 일차에는 전설 청룡 조각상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하니 매일매일 접속해서 풍성하고 혜택이 가득한 아이템 놓치지 마시고요. 영웅 청룡 조각상과 영웅 축복의 보패가 부족하시다고요? 우사의 달떡 교환 상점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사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우사의 달떡으로 다양한 아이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하니 사냥도 하고 필요한 아이템도 얻고 일석이조인데요. 이어서 또 한 번 사냥을 통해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만월의 선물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총총이의 달맞이 상자, 몽몽의 달맞이 상자가 필드에서 일정 확률로 드랍되며 상자 개봉 시 일정 확률로 다양한 소환권, 강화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혜택이 가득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으니 기간 내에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기간 내에 깜짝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만월의 깜짝 선물 우편 보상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구월 십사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낮 열두 시 삼십 분에 맞춰 지급해드린다고 합니다. 전설 정령석 소환권, 보패 소환권 등 다양한 아이템들을 우편을 통해 지급해드린다고 하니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겠죠?
계속해서 다음 내용! 판타스틱 베이스볼에서 이번 한가위를 맞이하여 혜택과 보상이 가득한 추석맞이 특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추석을 기념해 기간 내 칠 일 동안 푸짐한 아이템이 쏟아지는 출석 이벤트와 접속하기만 해도 혜택이 가득한 추석맞이 특별 우편 보상 이벤트가 진행되며 주요 보상에는 추석 한정 복주머니 아이템을 얻을 수 있으니 꼭 접속하셔서 푸짐한 아이템들 얻으시길 바라고요. 여기서 끝이 아닌 이벤트, 미션 이벤트와 룰렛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각 모드의 특정 미션 달성과 룰렛으로 다양한 보상들을 획득할 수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나이트크로우에서는 어떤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푸짐한 혜택과 선물이 가득한 오백 일 기념 한가위 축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칠 일 동안 출석만 해도 모리온, 상급 전직의 증표, 얼어붙은 눈물이 포함되어 있는 달빛 복주머니와 추석기념 탈것까지 다양한 아이템이 들어있는 달빛 복주머니를 선물해드리니 모두 챙겨가시고요. 기간 내 달빛의 가오 미션 이벤트의 지령을 모두 완료하면 최종 달성 보상으로 클레멘스의 쿠폰인 무기, 방어구, 장신구 쿠폰을 드린다고 합니다. 기간을 참고해주시고 지령을 모두 달성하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클레멘스 쿠폰을 드리는 이벤트가 또 있다고요? 해당 기간 동안 미션 진행 이벤트를 완료 시 최종 달성 보상으로 클레멘스의 플래티넘 쿠폰인 탈 것, 무기 외형, 원소를 보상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늦지 않게 꼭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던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기간 내 수련의 숲에서는 두 배의 보상 상자와 상코나 유적에서는 보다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으며 기간 내에만 진행되는 이벤트 던전에서는 성장에 도움을 주는 아이템과 여러 아이템으로 제작할 수 있는 달빛 송편이 확률적으로 드랍됩니다. 푸짐한 혜택이 가득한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 이십육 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가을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많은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각 게임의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진행되는 이벤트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저희의 마음을 담아 선물을 드린 것 같아서 가슴이 따뜻해지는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이번 추석 연휴 동안 건강 잘 챙기시고 마음 편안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추석이 여러분 마음속에 환한 보름달처럼 따뜻하게 자리 잡기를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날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